값으로 산 그 성도들 100% 주님이 얻으실 때까지는 절대로 주님 포기할 수 없습니다. 이러면 주님이 어이 보라, <laughs> 야 이거 야 스데반이 또 생겼네요. 스데반 요놈이 스데반이 첫 번째 그 샘플이요.
순교자. 아, 샘플.
그때 왜 하냐면 주님, 나 지금 돌 맞아 죽지만 저 사람들 죄 넘기지 마세요. 저 사람들 죄 넘기면 큰일 납니다. 저 사람들까지 내가 책임질 테니까 저 사람 용서해 주세요. 이런 사람이 이제 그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, 지금.
아멘.
마지막에. 그러니까 주님이 그 사람 얻으려고 지금까지 지구의 상에 2000년을 계셨는데.
장영애님이시네.
네?
장영애님.
아니 내가 아니고 최성성, 내가 최성성 자매님 쳐다보고 얘기하는 거 봐요. 그래가지고 지금 최성성 굉장히 귀한 자매예요. 어리지만.
아, 네.
그래서 이 이기는 자는 아, 너희들은 안 돼도 돼. 난 상 받을 거야. 알았어? 그러고서 상 쫓아가는 게 이게 아니고 상을 바라보고 상을 좋아하긴 하지만 상을 주님이 주려고 할 때 지금은 아닙니다. 어? 나 그 상을 받고 싶어서 달려오긴 왔지만 주님의 상속을 받을 저 성도들이 저러고 있는 한 절대로 못 받습니다. 나는 절대로 절대로 안 됩니다. 이거 발버둥 치면 주님이 알았다. 이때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 통해서 이제 얻어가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이 세대에 일어날지 앞으로 성경에 있잖아요. 이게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건데 우리가 영원이라고 얘기할 때 문자적으로는 헬라어에 αἰών, 어?
아이온.
세대들, 장차 계속 다가올 세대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거든. 영원이면 세대 구분이 없을 것 같은데 있다는 거야. 장차 올 세대들 이런 말, 장차 올 generation이라고도 하고 영어로는 세대라고도 하는데 이기는 자를 얻으면 어떡할 건데요, 주님? 그 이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할 일이 있다.
아멘.
할 일이 있어. 내가 지금.